대치동 불빛 아래서 난 그 빛을 봐. 내일을 향해 뛰어가는 그 눈빛을 봐. 이제 그 빛을 너에게도 주려고 해. 바로 그게 대치클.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쏙쌤, 현진쌤입니다. 여러분, 쌤이 어떤 강의를 챙겨왔냐면 바로 노베! 베이스가 no! 베이스 없다는 그 노베 말고요. 베이스를 알아가자, 수능의 기초를 잘 알아가 보자 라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대치클래스, 대치동 강사인 오쏙쌤과 함께 어떻게 꾸려가느냐? 우리 노베는요, 수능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중학생이지만 반드시 고등학교 1학년 3월 모의고사는 중3 때, 늦어도 중3 때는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그때 우리 목표보다 최소 3등급입니다. 3등급이면 70점 이상인데요. 제가 왜 그걸 못해요? 중학교 시험 생각하지 마세요. 대다수가 준비 못하면 3, 4등급 기본입니다. 4, 5등급이 기본이라고요. 그럼 3등급을 맞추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 많고 많은 독해 문항에서 꼭 맞춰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부터 우선적으로 쌤이 어떻게 푸는지 문제 푸는 전략을 가르쳐드리고 그 전략을 직접 한번 대입해서 훈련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쌤이 만든 자체 교재로 지금 바로 그 유니크한 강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첫 시작은요, 어휘 테스트 들어갑니다. 우리 교안에 어휘 정리되어져 있으니까요. 그 정리된 것들 중에서 쌤이 구두로 3개의 문제를 뽑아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시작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인지 지금 바로 입으로 뱉어보세요. 유닛 1, 레지던트. 뜻은 거주자. Appreciate, appreciate. 뜻은 감사하다, 감상하다도 있고요. 이해하다도 있으니까요. 그 두 가지의 뜻을 더해서 알아두세요. Immediate, immediate. 뜻은 즉각적인입니다. 노베의 첫 번째 문제 유형은 바로 18번의 글의 목적입니다. 18번이니까요. 되게 먼 뒤에 있는 문항 번호 같지만 사실상 1번부터 17번까지는 듣기라서 첫 번째 독해 시작을 가리켜요. 자, 18번은요. 쉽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 유형이에요. 글쓴이의 입장 또는 글의 중심 내용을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걸 토대로 한 핵심어와 내용 전체를 종합하여 글쓴이가 이 글을 왜 썼느냐, 글을 쓴 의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 문제 보여드릴게요. 문제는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보실래요? 여러분, 선지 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져. 왜? 한글이잖아. 그쵸? 근데 여러분 1번부터 5번까지 이 한글을 다 읽으셔야 돼요. 이걸 보기 전에 미리 읽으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박또박 아파트의 첨단 보안 설비를 홍보하려고 천천히 이 세월아 네월아 읽으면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잘 와닿지도 않아요. 자, 그러면 오숙쌤은 어떻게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푸느냐? 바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돌아가셔서요. 먼저 선택지에 먼저 보면 선택지에 무조건 뒤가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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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하려고부터 읽으시는 거예요. 즉, 뒤에서 앞으로 읽는 겁니다. 뒤에서 앞으로. 근데 다 읽지 않아도 돼요. 어쨌든 여기 딱 그냥 봐도 아파트잖아요. 그 아파트는 그냥 당연하게 가져가고 첨단 보안 설비 홍보, 임시 폐쇄 공지, 시설 수리 요청, 피해 보상 촉구, 시설 사용 유의사항 안내 이런 식으로만 봐주시면 여러분들이 눈에 딱, 딱, 딱 들어오시죠. 요 정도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짧은 시간에 많은 핵심 어휘를 여러분들이 보기를 끝까지 다 읽어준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요. 목적 문제에서는 대부분 이 목적을 나타내는 핵심 어구와 문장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그걸 꼭 찾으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게 바로 이런 거예요. 글쓴이가 아, 저 원해요 라고 얘기하면 그 원하는 게 뭔지 그게 바로 글의 목적입니다. 자, I like to, I would like to죠. 이 d는 would인데요. would like to는 같은 말로 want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 원한다. 근데 이 동작하고 싶으니까 이 동작을 하려고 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또 나는 바래. 바라다나 원하다나 그 뒤에 있는 내용을 바라니까 여기가 포인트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보세요. I'm asking you. ask는 묻다보다는 요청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요청합니다. 당신이 이거 하도록. 이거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해달라는 거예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please라고 해서 공손하게 붙이면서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이 명령문 또한 이거 해주세요. 대놓고 목적을 드러낸 겁니다. 이런 문장들이요. 실제로 되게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럼 얘가 핵심 어휘면서 얘가 글의 중심이다 생각하시고 하려고에 제일 가까운 것을 골라주시면 끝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글이요, 대체적으로 편지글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편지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는 항상 뭐가 중요해요? 누구에게 누구누구가. 이 관계 파악을 하면 읽는 게 훨씬 수월해지잖아요. 그래서 첫 초반에 자신이 누군지 소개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런 걸 토대로 해서 관계를 유추하는 것 또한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목적을 대놓고 드러내는 게 없다면, 그러면 감정이 보여지는 경우도 좀 열심히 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I was surprised. 제가 놀랐습니다. 난 너무 기쁩니다. Thank you 합니다. 이런 말들 있죠. I appreciate. 감사합니다. 우리가 방금 봤던 어휘 테스트. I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는 기대하다예요. 그 기대가 된다는 거니까 어떤 부정의 의미의 목적은 아니었겠죠. 자, 그리고 글의 전환이라는 건 뭡니까? 글을 읽다가 편지글이든 뭐든 읽다가 근데 하면 그 but, however 등이 들어가 있는 글의 전환구는 그 뒤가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요렇게까지만 좀 주의를 해보시고 쌤이랑 같이 요걸 직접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오케이. 자, 여러분 글의 목적은 빠르고 정확하게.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일단 첫 시작부터 외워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요거. 여러분 이거 한 덩어리로 외우세요. To whom it may concern 이라고 나오면 얘는 관계자에게 가 되겠습니다. 자, 관계자인데요. 첫 시작에 나를 소개합니다. 저요, 레지던트인데요. 거주민입니다. 거주자예요. 어디? 아파트 거주자인데요. 그럼 아파트 거주자가 아파트 관계자에게 뭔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쵸? 관계 유추 가능하셨죠? 자, 그럼 들어가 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최근에요. 저는 관찰했습니다. 뭐를요? Kid zone. 아이들이 노는 그 kids zone이 in need of, 필요로 해요. 뭐가? repair이라는 단어 모르면 안 됩니다. 수리예요. 수리를 필요로 하는 걸로 나는 관찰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요게 핵심 포인트. 여러분들이 혹시 빨간색 펜이라던가 형광펜 이런 거 준비해 두세요. 왜? 여기를 그냥 넘어가시면 큰일 납니다. I want. 대놓고 나 원한다 하잖아요. 저 원해요. 당신이 pay attention to. 집중해주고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주목해주세요. 어디에? poor 하면은 가난함도 있지만 형편없는 지금 상태예요. 어디가? 놀이터의 설비가, 즉 in the zone 하면은 그 kids zone에 있는 이 놀이터 기구들 있죠. 그 놀이기구들이 너무 형편없는 상태라는 걸 좀 인지했으면 좋겠어요. 그걸 좀 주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거 뭐예요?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불만을 표하고 있는 거죠. 자, 보시면 어때요? 아, 그네요. 낡았습니다. 페인트 떨어졌죠. 막 여기 이 미끄럼틀에 있는 그 볼트 몇 개 분실되고 없어졌어요. 자, 이런 편의시설이 어떻게 해요? 이런 끔찍한 상태로 우리가 여기 이사 온 이후로부터 계속 이렇게 되어져 있더라고요. 자, 그럼 뭡니까? 그것들이 위험합니다. 누구에게? 아이들이 노는데 위험합니다. 하면서 질문을 하는데 would you please 한 번 더 빨간 색깔 펜으로. 자, would you please have, have는 가지다가 아니라 시키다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좀 그것들이라고 하는 거는 그 놀이시설들, 그 놀이시설이 수리되도록 해주시겠어요? 수리하세요. 이거겠죠. 자, I appreciate 또 나왔습니다. 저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당신의 즉각적인 관심이 뭐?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당신의 즉각적인 관심이 있다면 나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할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뭐예요? 홍보 아니죠? 자, 임시 폐쇄 공지 아니고요. 수리 요청이죠. 정답 몇 번입니까? 이렇게 3번이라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굳이 앞에서부터 꼼꼼히 읽을 필요는 없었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피해가 입은 거 아니고요. 유의사항 안내하려는 거 아니었죠. 앞에 보지 않고 하려고 쪽만 중심으로 봤어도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었다. 이게 바로 18번의 글의 목적이었습니다. 우리 노베 강의의 특별한 점, 그건 바로 한 지문 한 지문을 그냥 놓치지 말자. 여러분들 아까 보셨나요? 쌤이랑 같이 이렇게 기출 예제를 푸시면서 쌤이 밑줄을 그어놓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 밑줄이 바로 쌤이 딱 봤을 때 아, 여러분들이 여기는 좀 해석이 어렵겠다. 복잡한 구문이 들어가 있어서 해석을 내 마음대로 할 만한 것들을 뽑아서 복잡한 구문 top 3를 만든 겁니다. 자, 빨간 색깔 부분을 중심으로 쌤이 좀 내신과 수능과 그리고 지금 당장 중학생인 여러분들을 위한 그 내신 강의에 필요한 문법 그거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보세요. 해석해 볼게요. 그네는 어떻게 손상되었다. 역시 이거 수동태 중요하긴 하죠. 자, 근데 여러분 문장 A, 문장 B, and 문장 C를 봤을 때 여기 뭐 some of the bolts라고 되어져 있죠. 쌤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요. 여러분 some of the bolts가 지금 주어로 쓰였을 때 그러면 동사는 단수형이에요? 복수형이에요? 눈이 벌써 갔어? 얼 복수잖아요. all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all이 왜 all이야? 이거 is라고 써도 또 맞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 왜? 선생님, 동사 앞에 주어가 단수예요 라고 할까봐. 미안하지만 묵자.
동사 앞에 주어가 점점 길어질 거야. 그러면 그 동사 앞에 긴 주어 중에 동사의 바로 앞에 있는 주어는 오히려 진짜 주어가 아닐지도 몰라. 조금 더 앞에 보면 전명구니까 얘 묶여서 부사구야. 날리고. 그러면 are이 되는 이유는 some of the bolts 때문인데 그 중에서도 some이 아니라 어디? bolts 때문이야. 여기 bolt에 s 붙어서 are인 거야. is 안 되고 당연히 안 되고. 자, 여러분 some이라고 하는 친구는요. 미안하지만 단수형, 복수형을 결정할 권한이 없습니다. 둘 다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느냐? 부분 명사, 부분을 표현한 명사라고 하는데요. 이 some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쌤이랑 같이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쌤이 큰 동그라미 그렸습니다. 가운데 나눴어요. 반, 뭐예요? half. 자, 또 이렇게 4등분 할게요. 자, 4등분의 1부를 뭐라고 합니까? some. 그죠? 일부. 자, 여러분 이렇게 절반을 했어요. 절반이니까 half. 자, 조금 더 4분의 3으로 했더니 뭐예요? 대부분이라고 해서 most라고 했어요. 그 나머지는 뭐예요? The rest죠. 전체를 뭐라고 합니까? all이라고 합니다. 됐나요? 지금 쌤이 얘기했던 이 모든 어휘가 다 부분을 나타낸다. 물론 부분이라고 하기보다는 어쨌든 단수와 복수형을 결정짓기 어려운 친구라서 그럴 때는 얘네 바로 뒤에 뭐가 있냐면 of 있고 명사가 있을 거예요. 얘네가 아닌 요 명사, 쌤 잠깐 사라질게. 요 명사에 맞춰서 동사를 수일치시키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단수면 단수, 여기가 복수면 복수, 요렇게 맞추는 거죠. 됐나요? 자, 요거 외에도 더해서 자, 플러스 퍼센티지도 되고요. 그리고 분수, 요런 친구들도 분수 of, percentage of 명사 요렇게 나올 때 명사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셀프 해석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석을 교안에 적어 보시겠어요? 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Top 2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해석 어떻게 하셨어요? 막 얼버무리지 않았나요? Have been 보이세요? 얘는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라고 해서 여러분들 해석을 어려워하는데 현재 완료는 쌤은 이렇게 얘기해요. have는 해석하지 말고 현재 완료는 현재와 연관이 있잖아요. 얘를 현재 시제로 한번 해석해 볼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are로 생각하면 편의시설이 그 시설이 뭐에 있다? 끔찍한 상황에 좀 형편없는 상태에 놓여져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have는 어떤 의미냐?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건요.
현재에 끝난 거니까 언제 시작했어? 그렇지! 과거에 시작했지? 그래서 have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쭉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가 지금 그 poor한 컨디션이 지금 잠깐만이 아니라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라는 것만 머릿속에 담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과거의 시작을 나타내는 거예요. since는 뭐다? 과거 시작점이에요. 첫 시작이 언제야? 우리가 여기로 이사 왔을 때, 여기가 바로 정해져 있어. 이사 왔을 때. 이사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In this terrible condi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뭐다? since와 함께 쓰이면 100% 현재 완료라고 보시면 돼요. 왜? 과거 시작점을 줬잖아. 그럼 지금까지 쭉 이어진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계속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쭉이 계속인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해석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석해 보시겠어요? 바로 요렇게. 자, 이사 온 이후로, 이후로, 얘가 이후로입니다. 이후로 이렇게 형편없는 상태였습니다라고 했지만 그 말은 뭐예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형편없는 상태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예요. 얘는 약간 의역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마지막 top 3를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쌤이 앞서 얘기하긴 했지만 have를 가지다, 먹다 안 되죠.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오면요. 물론 가지다 먹다 가능하지만 사역동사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사역동사 한번 알아볼까요? 사역동사는요. 불일사, 불일역, 일명 부리는 동사, 시키는 동사예요. 그래서 해석이 가지다가 아니라 시키다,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됐니? 그럼 시키면 누구에게 시키는지가 나와야 되고 누구에게 어떤 동작을 시키는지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 동작을 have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쓴다? 얘가 직접 하는 거면 동사 원형을 쓰고요. 오히려 이 동작이 이 동작을 하도록 받으면 수동의 의미라서 PP형을 쓰게 만듭니다. 됐나요? 그래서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 목적어 PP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PP가 나왔죠. 그러면 얘가 직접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동작을 받는다는 거거든요. 그럼 them이 가리키는 게 바로 뭐였냐면요. 앞서서 우리가 equipment라고 하면 될까요?
놀이 장비 혹은 놀이 시설 이런 것들이에요. 놀이 기구를 나타내는 뭐 미끄럼틀, 그네, 시소 이런 거. 근데 여러분, 얘네들이 직접 수리하나요? 놀이터에 그네 줄이 끊어졌어요. 그네가 수리해요? 그네가 아, 착착착착착 안 하잖아요. 그네는 사람에 의해, 기사님에 의해서 수리가 되어지죠. 그러면 그 수리를 당하는 입장이니까 수동이 맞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repair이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틀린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우리가 해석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의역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수리해 주시겠어요? Would you please? 당신이 시킬 거예요? 시켜줄래요? 그 놀이시설들이 수리되도록, 즉 그것을 수리시켜 줄래요? 이런 말이 되는 거죠. 할 수 있겠나요? 여기까지가 쌤이랑 함께하는 복잡한 구문 top 3입니다. 자, 이 세 문장 정도 알면 나머지 문장들 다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정답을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번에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근데 3번 외에 우리는 기초를 닦는 거잖아요. 이 모의고사의 지문 하나하나를 열심히 그리고 어려운 부분들까지도 좀 같이 가져가시면 정말 더 정확하고 멋있는 독해 실력을 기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외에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 시간이거든요. 쌤이 오늘 가르쳐줬던 거 요거 연습해보는 시간이에요. 진짜 실제로 적용이 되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다니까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먼저 풀고 오시면 좋습니다. 교안 다운로드 받으셔서 문제 다 풀어오시고요. 쌤이랑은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